요즘 좀 불편하지 않으세요? 속은 답답한데 화장실 잘 못 가는 분들 많으시죠? 물도 마시고 식이섬유도 챙기는데 그 불편한 느낌 왜 안 사라질까요? 첫 번째는 지구혈입니다. 지구혈은 팔의 바깥쪽 손목에서 팔꿈치를 사 등분했을 때 손목 쪽에서 사분의 일 지점에 위치해 있습니다. 이 혈자리는 만성변비, 옆구리 통증, 두통 등에 사용되는 대표적인 혈자리 중에 하나입니다. 손가락으로 가볍게 일 분 정도 시계 방향으로 원을 그리듯이 마사지해주세요. 장 기능이 무력할 때 순환을 부드럽게 도와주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관원혈입니다. 관원혈은 배꼽 중심에서 손가락 네 마디 아래, 복부 중앙에 위치해 있습니다. 이곳은 한의학적으로 기운을 보충하고 하복부의 냉기와 울체를 풀어주며 만성변비, 생리불순, 소화불량 등에 도움이 되는 혈자리입니다. 따뜻한 손바닥이나 핫팩으로 아침 저녁으로 일, 이 분씩 부드럽게 마사지 한번 해주세요. 이 순환을 부드럽게 이끌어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은 중완혈입니다. 중완혈은 명치와 배꼽의 정중앙에 위치해 있습니다. 위장 기능이 떨어져서 속이 더부룩하거나 스트레스로 인해 소화가 안 되는 경우에 사용합니다. 식후 한 시간 뒤 손바닥으로 따뜻하게 시계 방향으로 한 일 분 정도 마사지를 해주세요. 소화 운동을 촉진하고 위장 순환을 돕는 데 유용할 수 있습니다. 오늘 알려드린 혈자리는 간단하지만 꾸준히 실천하면 몸의 흐름을 바꿔줄 수 있는 포인트입니다. 다만 증상이 지속되면 반드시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 정확한 원인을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